샬롬! 저는 지씨티씨 사십삼 기 훈련을 받고 있는 이충위 간사라고 합니다. 어느덧 무더웠던 여름을 지나 팔월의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속에서 풍삶 독자 여러분들의 건강은 어떠하신가요? 저는 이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 너무 급한 나머지 음식을 허겁지겁 먹는 잘못된 선택으로 배탈이 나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배탈이 심하게 걸렸지만 다행히 약을 먹고 다시 기운을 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순간의 선택으로 인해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아픈 시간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다시 올바른 선택으로 돌아온다면 아픔을 이겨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잘못된 선택을 해서 꾸짖음을 받았지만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왕이 소개됩니다. 우리에게는 남유다의 삼 대 선왕이라고 불리게 된 여호사밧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십구 장 말씀은 십팔 장에서 실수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여호사밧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회개를 보기 이전에 여호사밧이 십팔 장에서 어떠한 잘못을 저질렀는지 함께 짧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에서 여호사밧 왕은 남유다의 제사 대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섬기고 명령에 순종하여 선왕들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는데요. 하나님을 섬기고 명령에 순종하여 자기 자신의 힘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께 다 맡겨드린 그의 재위기간에 남유다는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림으로 부귀와 영화를 다 누리며 살아가던 여호사밧 왕도 십팔 장에서 큰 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섬기지 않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는 모습을 하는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지방과 혼인을 맺은 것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아합 왕과 혼인을 맺는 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던 전쟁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아합 왕과 여호사밧이 동맹을 맺어 참전한 전쟁은 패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합 왕은 큰 부상을 입고 결국 죽게 되었고 여호사밧 왕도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으로 여호사밧 왕을 구하셨습니다. 그렇게 천신만고 끝에 여호사밧은 예루살렘의 자기 궁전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여호사밧을 꾸짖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남유다의 예언자인 예후였습니다. 이 절에서 예후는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아합 지방과 혼인을 맺은 여호사밧을 꾸짖었습니다. 하지만 예후는 여호사밧을 꾸짖기만 한 것이 아니라 삼 절에서 여호사밧을 위로하기도 하였습니다.
남유다에서 아세라 여신상을 없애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으려고 했던 여호사밧의 태도를 선하다고 하며 여호사밧이 다시 회개의 기회를 찾게 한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영적 개혁을 진행하며 남유다의 각 성읍에 재판관들을 임명하고 교육합니다. 그 교육의 내용은 여호와가 판결을 내릴 때 언제나 재판관들과 함께 하심과 그러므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재판할 것, 그리고 불의하고 공정하지 못한 재판이나 뇌물을 받는 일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심으로 정직하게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한 번의 실수로 죽을 위기까지 처했지만 다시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삼 대 선왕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죄를 지었을 때 여호사밧 왕처럼 자신의 죄를 바로 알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고는 계신가요? 우리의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완전히 죄를 짓지 않으려고 자신을 억압하는 삶이 아니라 죄를 지었을 때 곧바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와 온전히 자신을 내어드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들도 죄책감에 휩싸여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그렇기에 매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샬롬.